안녕하세요. 이난곡입니다. 저는 그 초반에 우리 현대참선원의 원장의 역할을 맡았고요. 우리 지금 현대참선원의 원장님, 도화 원장님께서 저를 아주 그냥 높이 아주 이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결코 그렇지 못하고 지금도 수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어 제가 지나왔던 선사님의 어떤 길을 어떻게 이분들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분들하고 가장 공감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이걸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현대참선원은 어떤 종교의 집단이 아니고 음, 좀 더 발달된 우리 교양을 갖출 수 있는 동양의 학문을 어, 정말 우리가 몸에 익히고 동양이 강요, 그 강조하는 도덕이라는 것을 정말 우리가 섬기면서 그거를 기본으로 삼고 있는 그런 우리가 수행을 하는 단체, 그리고 서양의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우리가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어떤 자기 분석을 통해서 마음이라는 거를 버릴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싶어서 저는 현재 국제 심성개발연구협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거기서 많은 인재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아동 정신건강 트레이너를 만들고 있고요. 노인 정신건강 트레이너, 뇌 코칭 전문 트레이너를 만들고 있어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세 가지를 분류를 했냐면, 아동이라는 것은 사실은 지금 보면 상처받은 모든 부모님들에서부터 비롯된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가 되고, 그 다음에 세계의 미래가 되는 아이들한테는 사실 이 정신건강이 지금에서는 굉장히 많은 문제가 되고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만 봐도 학벌 위주의 많은 그런 아동에 대한 이 정신건강이 아이들한테 굉장히 치명적인데, 그 아이들이 나중에 성장해서 우리나라를 끌어갈 때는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것이 세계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의 미래는 어, 그 부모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뇌 코칭이라는 걸 통해서 부모의 건강한 정신을 저는 어, 성장시키고 싶고, 그걸 통해서 아동이 건강한 정신을 갖게 해주고 싶어요. 그 다음에 노인이라는 이 집단은 너무도 소외받기 쉬운 집단이에요. 인생을 살아와서 그 사회적인 그 우리가 범주 내에서 계실 때 오로지 자식한테 의존했던 그 노인들의 이 집단들이 어, 좀 더 정신적 발달을 통해서 건강한 정신을 이뤘을 때, 내 생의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라는 거를 통했을 때 좀 더 이 보이지 않는 비물질 세상이 더 깨끗해지지 않을까. 그것이 다시 리사이클돼서 돌아왔을 때는 정말 정신이 건강한 또 새로운 어, 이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 그 끝이 노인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동과 노인 이 두 집단에 제가 이 전문가들을 어, 트레이너들을 만드는 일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전 시간에는 선사님께서 이제 저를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셔서 첫 번째 현대참선원 공부에 대해서 제가 어, 짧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감이라는 거 하고 여러분들이 이 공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꼭 필요한 어, 체질이라는 거, 왜 기질적 성향이 삶을 통해서 성격을 만들어내는데 내 가족과 내 아이와 내 사회와 국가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이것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사람의 입장이 되었을 때 공감을 할 수 있을 때 거기에 관용이 있고 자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세요. 난곡님, 저는 여기에 수행을 하러 왔는데 너무 이게 심리학적 학문으로 푸는 게 아닐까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학문이라는 것은 깨달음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파이에 이거와 같아요. 경영이라는 심리학이라는 예술이라는 이 모든 학문은 파이의 한 조각인 거예요. 그 학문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보면 깨달음에 다가가 있어요. 그 학문에서만큼은요. 그렇지만 이것이 원만하게 전체적인 모든 세상의 이치를 통달했을 때 우리는 깨달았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학문의 한 분야는 깨달아 있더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학문은 결코 모든 그 깨달음의 깨달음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깨달음은 것은 모든 세상 만사의 그 이치 밑바닥에 존재하는 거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은 아, 우리가 이거 아, 너무 학문다워 난 수행하러 왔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얼마나 착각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 공감인데 사실 우리가 공감, 이 공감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한다면 저는 깨달음. 근데 깨달음이라는 언어는 너무 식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 뭐 이 세상은 이미 다 깨달아져 있다는데 뭐 깨달을 게 또 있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있, 있어요. 그렇지만 이 깨달음이라는 거는 깨닫지 못한 분들한테는 어쩌면 필요한 우리가 언어적 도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걸 가지고 오늘은 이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우리가 깨달음, 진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말을 한다면 제가 오늘 자료를 이제 만들었는데요. 사실 이 자료는요, 제가 보고 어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전해드릴까 해서 아주 간략하게 제가 보려고 만든 자료였는데, 선사님께서 오신 분들한테 이 자료를 다 나눠주라고 이러시더라고요. 만약에 그럴 줄 알았더라면 제가 자료를 좀 더 쉽게 더 많이 만들어 드릴 텐데 이제 그게 아쉽고, 다음 기회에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된다면 제가 자료를 정말 상세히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거기에서도 제가 잠시 드렸지만 깨달음, 그 우리가 진리, 진리나 깨달음, 공감 이런 모든 언어들은 언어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모든 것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이 와야지 여름이 오는 거거든요. 여름이 오지 않는데 겨울이 오지 않는 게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깨달음이에요. 근데 우리가 깨달은 자는 지혜를 연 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를 연 자라는 거는 세상의 이치를 통달한 사람, 그죠? 부처님의 연기법을 말씀하시잖아요. 연기라는 것조차도 어쩌면 세상의 순리를 알기 때문에 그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자. 이걸 우리가 어, 다른 그 부처님이 하셨던 언어로 하면 연기가 되겠죠. 그래서 연기라는 거는 거창하게 우리가 그 알려고 하면 끝이 없고요. 작게 알려고 한다면 너무도 쉬운 이치예요. 그래서 모든 이치는, 삼라만상의 이치는 큰 것 속에 작은 게 들어가 있고요. 작은 것 속에 큰 게 들어가 있어요. 큰 거와 작은 것이 구별돼 있잖아요. 세상의 만물의 이치가 저 작은 콩알 한 속에 스며 있듯이 그 이치가 콩알이 작다고 할 수 없거든요. 콩알은 우주의 이치를 머물고 있기 때문에 이미 깨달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 그런 것처럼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해석한다 친다면 굉장히 어려워요. 왠지 아세요? 관념적인 언어에 묶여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부처님은 너무도 쉽게 그 진리를 설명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 진리라는 것이 우리들은 언어적 관념으로 풀려고 하니까 굉장히 사실은 어렵더라는 게 돼요. 우리가 이제 개인과 개인의 어떤 그 제가 오늘 공감을 통해서 말씀드릴 것 중에 하나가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일 단계 저번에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요. 우리 공부 방법이 있었잖아요. 자, 몸이라는 요 그릇이 있어요. 몸이라는 그릇이 있는데 이 몸이라는 그릇 속에는 수없는 마음들이 이 안에 존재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마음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마음이 곧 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마음은 곧 업인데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하는 마음이라는 거는 진리적 언어의 차이의 마음이 아니고요. 감정이라는 거예요. 충족되지 못하는 감정. 그 나, 감정이라는 것이 물질을 버렸을 때 다시 돌아서 윤회를 하는 그 업이 되는 거. 이 감정인데 몸이라는 거를 통해서 수많은 이런 그 감정의 마음들이 존재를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감정이라는 이 작은 놈들을 처음에 바라볼 때, 어, 이 감정이 무엇이지? what을 알아야 돼요. 도대체 무엇일까? 어? 그러면은 이 감정이 어떻게 생겼을까? 왜 생겼을까? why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 감정을 어떻게 how 처리를 해야 될까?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볼게요. 요것이 내가 십 대 때 생긴 감정이에요. 십 대 때 뭔가 아버지한테 너무 억압을 받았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술만 먹으면 자아를 통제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이 술만 먹으면 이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평상시에는 지나갈 수 있었던 어떤 일인데 어, 술 먹는 술집에서 옆 테이블에서 나한테 어, 약간 시비를 걸어와요. 순간 나는 어떤 반응을 일으키냐면 화가 나요. 갑자기 화가 나는 거죠. 어, 그 옆집에서 어, 좀 조용하세요 아저씨 이렇게 말했는데 어, 평상시 술을 안 먹었더라면 어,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을 나였을 텐데 술을 먹고 나니까 어, 나도 모르게 이게 욱하고 아, 저게 뭔데 이렇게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왜 그렇게 될까요? 그죠? 이 화라는 거는 순간 나도 모르게 단 몇, 몇 초 사이에 무의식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반응이거든요. 이 반응이 왜 일어나냐면 나를 무시했어. 이 무시당했다라는 거에서부터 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이 무시. 그런데 이 무시라는 감정이 사람마다 삶을 통해서 다 다를 거예요. 왜 다르냐면 첫 번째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질의 삶이 더해졌거든요. 이 분노가 나는 원인이 여러분들이 다 다르세요. 왜냐하면 기질이 다 다르니까. 기질의 삶이 더해져서 아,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 이 몸을 갖고 있는 분 같은 경우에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굉장히 언어적 폭행을 당했다는 거죠. 아니면 옆집의 아들이랑 비교를 당했거나 동생하고 비교를 굉장히 많이 당한 거죠. 이 분노가 술을 먹으면 이 억압돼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너무 십 대 때는 자기는 힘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아버지한테 저항할 수 없었으니까. 내 이야기를 했을 때 아버지는 들어주지 않았으니까. 늘 억압하는 자기 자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술을 안 먹을 때는 이성이 자기를 통제를 하지만 술을 먹게 되니까 이성이 흐트러지면서 무의식적 반응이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순간 우리가 우리 현대 참선원에 공부를 했더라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순간 다 캐치를 하겠죠. 어, 이 감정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발달이, 발달이 된 거지? 왜 내가 지금 이 순간 이 마음이 들까? 이거의 시발점이 뭐지? 그래서 그거를 찾는 거죠. 아, 그래서 어쩌면 내가 그럴 수 있겠구나. 그래. 그러면서 우리 일 단계 공부할 때 어떻게 해요? 공감을 해주잖아요. 공감. 우리가 누가 누구를 공감해요? 현재 성숙한, 성숙하지 않지만 어른이 된 경험과 지식을 쌓은 현재 내가 십 대 어린 나. 비물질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요. 어린 나를 안아주기 시작하죠. 아, 너 그랬구나. 너 정말 힘들었지. 이리 와봐. 나는 네 마음을 알아. 세상 모든 사람이 너한테 손가락질을 하더라도 나는 너를 이해할 수 있어. 하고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고 공감할 때 서서히 이 마음은 사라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이 큰 마음이라, 몸이라는 통 속에서 하나가 사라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거를 봤더니 이건 이십 대 공감받지 못했고 인정받지 못했고 또 있고, 이거는 일곱 살 때, 열 살 때, 서른 살 때 정말 장년이 돼서 이런 모든 마음이 수없이 많아서 내 마음을 만든 거잖아요. 그걸 하나씩 하나씩 공, 공처럼 꺼내서 공감해주고 소통해주고 내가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안아줄 때 이 마음들이 이렇게 어느 순간 사라지면서 내 자신에게 내가 공감을 받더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진리로 나가려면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무엇을 하냐면 이 마음을 다 지우고 나면 현대참선원에서 그 다음에 하는 게 몸을 지우는 걸 하잖아요. 몸은 지워지지 않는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몸을 지우는 게 과연 뭐냐는 거죠. 의식이 몸에 집착하고 있는, 욕망에 집착하고 있는 이 감정을 지우는 거예요. 몸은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물질이에요. 이 물질 또한 완벽한 부처로 돌아가는 완벽한 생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의식으로 이 몸을, 아 그래, 본디 이 몸이라는 것은 참 나의 모습이 될 수 없구나. 참 진정한 부처의 모습이 참 자아의 부처가 아니구나. 나 참 부처라고 말할 수 없겠구나. 이거를 인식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지우기 시작을 해요. 자, 몸을 이렇게 지우기 시작하니까 뭐가 보여요? 어? 여기하고 여기 안이 똑같네? 요거를 알게 되죠. 어, 안이나 밖이나 이게 똑같구나. 이거를 깨닫게 돼요. 단지 안과 밖을 구별하는 거는 아, 물질이 있어서 형상이 있기 때문에 나눠지는구나. 이거를 어떻게 알아요? 의식 속에서 몸이라는 놈을 서서히 지우다 보면 어느 지워진 틈을 통해서 우리가 견성을 하게 되죠. 부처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 순간에. 그 아는 게 뭘까요? 부처를 눈으로 본다 하면 그분은 이미 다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부처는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눈에도 보이죠. 제 앞에 앉아있는 모든 분들이 또 부처니까요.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공부의 화두를 통해서 하는 부처라는 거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 할까요? 공감하는 거예요. 무엇과? 세상과, 앞에 있는 것과, 삼라만상과 모든 것과 내가 공감할 수 있는 거. 그죠? 그래서 이 몸이라는 놈을 다 지워요. 아, 원래가 몸이라는 것은 참 나의 모습이 아니구나. 단지 조건이 되어서 물질에 존재하는 형상에 지나지 않구나. 하지만 우리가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 여기에 착각에 빠지시면 안 돼요. 몸과 의식을 분리시키면 안 돼요. 이거는 절대로 몸하고 의식은 해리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몸이 있어야지 부처로 다가가는 거예요. 부처라는 거는 수만 가지가 부처거든요. 부처는 살아온 삶과 개인의 어떤 지식과 성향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는 다 달라요. 우리는 여러분들의 지금 이 성품, 때로는 내가 너무 싫은 나의 성품, 여러분들의 삶, 이게 거름이 되고 밑바탕이 되어서 여러분 스타일의 부처가 태어나는 거예요. 만약에 부처가 다 똑같다면은 정말 재미없잖아요. 전부 다 이 보드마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거든요. 부처는 우리가 저 바깥의 자연을 보세요. 작은 풀에서부터 아름다운 장미에서, 아름드리 나무에서부터 나르는 새까지 모두가 각기 다른 형상과, 그죠? 기질을 갖고 있는 그런 모양의 부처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도 똑같아요. 사람도 똑같은 모양이 없고요. 똑같은 삶이 없고 똑같은 성격이 없어요. 거기에서 비로소 부처가 나오는 거예요. 누구의 부처? 여러분들만의 부처. 그죠? 그래서 삶이라는 밑거름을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정말 부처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그 조사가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왜 너는 죽은 부처의 길을 가려고 하느냐? 너의 길을 가라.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경전이라는 것, 우리 현대참선원의 노천 선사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 책을 봐도 저 지나가는 가래 찌꺼기보다도 못하고 부처님의 말씀이 가래 찌꺼기보다 못하다라는 거죠. 왜? 그 책에 집착하고 있는 순간 이미 그건 진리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라는 거는 나 스스로 내 안에서 피어나야지 그것이 진리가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 자신을 공감하신 분이 계시다면 가족 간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 공감을 받고 어, 자기 자신을 공감한 집안의 자녀분들하고 그렇지 않은 집안, 가정은 굉장히 달라지겠죠. 자기 스스로 사랑을 받은 사람은요, 타인을 사랑해 줄 줄을 알아요. 타인을 공감해 줄 줄을 알아요. 그래서 그런 가족 사회에서 인간관계를 굉장히 잘 풀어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사회에서 그런 걸 잘 풀은 아이들은 사회 지도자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어머니고 또 누군가의 할머니고 형제라면 이 부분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먼저 내면 속을 공감해주고 자기 마음을 지워서 정말 타인을 그대로 온전하게 그 입장이 돼주는 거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자료에 보면은 있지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산수예요. 만약에 여기에 지금 나비가 있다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요. 자, 이 순간 비어있는 곳에 나비가 있어요. 그러면 온전히 뭐가 남냐면 나비밖에는 남지가 않아요. 자, 나비밖에는 더 이상 남, 남음이 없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안에 관념적인 많은 마음이 있다면 여기에는 무엇이 남냐면 있잖아요. 이 감정과 섞인 나비가 이 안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세상을 바로 볼 수가 없어요. 아까 선사님께서 고급반 수련하신 분들한테 수련을 지도를 아까 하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결국 그 모든 작용이 몸이 하는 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인맥이 왜 막히겠어요? 그죠? 마음 때문에 인맥이 막히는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이것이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인맥이 막히는 거거든요. 세상을 채우려면 무엇을 채, 몸의 세상을 채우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의식이, 의식이 이미 꽉 차져 있는 세상을 볼 필요가 있으신 거예요.